안녕하세요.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오늘은 어떤 얘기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사실 제가 오늘 어떤 가슴 아픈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아시는 지인분의 친구분의 아드님이 정말 이제 우리가 말하는 대로다가 주당을 맞아서 이제 흔하게 이제 급살이라고 아시죠? 갑자기 돌연사를 했다는 소식을 사실 들어서 알고들 살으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이분 이제 죄송하지만 이제 돌아가신 망자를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분 같은 경우가 사실 이제 결혼한 지 이제 한 4년 정도 되셨어. 근데 이제 저를 이제 아시는 지인이다 보니까 그 지인이 저한테 그분 돌아가신 망자 결혼을 누구랑 하며 어떨 때 한다라고 저한테 어떨까요? 라고 물어봤었을 때 제가 미리 다 해드렸는데, 사실 그런 일이 발생은 되면 안 되지만 그런 게 이게 가슴 아픈 일이 엊그저께 발생이 됐다고 얘기를 하셔갖고, 누구나 다 당할 수 있는 거고 나는 그런 일 없다라고 자만하거나 자신하고도 안 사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분이 왜 이렇게 갑자기 돌연사를 하시게 됐냐면, 첫째는 혼인 주당살, 둘째는 아이가 나오면서 삼신 주당살. 그게 짬뽕이 되면서 뭐냐, 우리가 빨리 알고 있기로다가는 그거 급살. 그래서 갑자기 예고 없이 길에서 객사로다가, 그러니까 병의학적인 진단은 나왔죠. 심근경색이라고. 근데 그거는 병의학적인 거고, 신체 건강한 남자가 운동을 하셨던 분이 그런 일은 발생이 안 되는데, 너무나도 안타깝게 어느 접대 자리에서 회식이 끝난 후에 나오시다가 그냥 길에서 그런 일을 당하셨대요. 사실 조금 오늘에서 제가 조금 마음이 좀 무거워. 근데 잘 알고 계셔야 돼. 이제 혼인 주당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혼인 주당살이 뭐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남자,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죠. 부부라는 인연을 맺어서 갈 때 우리가 부부의 인연이 있는 인연법이 있고 부부의 인연법이 없는, 그걸 이제 흔하게 궁합이라고 하죠. 그러면 겉궁합은 제가 늘 얘기 드리지 띠궁합이야.
그리고 속궁합은 어떤 궁합? 잠자리를 포함한 나하고 근기, 어떤 거? 성격적인 거, 성적인 거, 그리고 생각하는 거, 마음이라는 게 다 맞춰지는 게 이제 속궁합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같은 동갑이에요. 같은 동갑인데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다고 해서 저한테 물어봤었을 때 아니다. 부부의 연법이 없다. 안 했으면 좋겠다. 근데 청춘 남녀가 그렇게 좋아하는데 어른들 말 듣나요? 절대 안 들어요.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날도 안 가리고 자기네들 편리한 날에 예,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여기서 이게 혼인 주당이 왜 걸리냐면 청춘 남자 여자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김씨 이씨예요. 남자가 김씨고 여자가 이씨야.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되냐? 이씨 성을 가졌지만 김씨 집으로다가 들어가요. 그래서 맞아들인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씨 여자가 김씨 집으로다가 들어가면서 이씨 여자네 있던 살, 본인이 갖고 있는 거하고 내 이제 조상이 우리가 이제 뿌리를 조금 위에다 가면은 그 집안에 이제 객기들, 잡기들, 조상기들 이런 기운이 요 집안으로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서 처음에는 발생을 안 하고 있다가 어떻게 살면서 이런 일이 두 배로다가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일어나다가 내가 이런 살을 맞을 때가 어떠냐. 이 김씨라는 남자가 올해 예를 들어서 용띠라고 했었을 때 제가 용띠는 상충이라고 얘기 드렸죠. 올해 해운년이 안 좋다고. 요 주당을 갖고 온 나쁜 기운하고 띠가 용띠였기 때문에 올해 무술년하고는 극과 극이 만났어. 그러면은 3배 플러스 효과가 나니까 건장했던 사람도 죽어요. 그래서 이 혼인 주당살이 두 부부만 해당을 하느냐? 아니에요. 그 잔치집에 갔다 온 사람들도 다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잔치집 가시는 거 조심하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상문 가시는 것도 조심하시라고, 조문 가시는 것도 조심하시라고 얘기 드리는 거야. 봐요. 요렇게 안 맞는 사람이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됐어요. 그럼 다음 단계는 뭐예요? 아이가 생기죠. 그러면 아이도 나고 겉궁합이 맞아야 돼. 띠궁합, 합궁합이 맞는 아이를 임신을 해갖고 잉태를 했으면 상관이 없지만 김씨, 이씨 사이에 나온 아이도 나하고는 천륜의 인연법이 없어. 그러면 이 아이가 세상에 나올 때 탯줄 끊고 세상에 딱 나오면서부터 삼신 살을 맞아. 그게 삼신주당이야.
근데 이 삼신주당이라는 걸 제가 그때도 한번 강조해서 얘기 드렸는데 잘 알으셔야 될 게, 요즘도 아이 많이 놓으시면 뭐 하세요? 우리 애기 너무 예뻐요. 핸드폰부터 가갖고서 이거 찍으셔갖고 사진 아는 지인들한테 쫙 돌리시죠. 여기에서 이 아이가 타지 말아야 될 삼신주당의 부정살이 같이 타는 거예요. 봐요. 삼신살 맞았어. 첫 번째. 두 번째는 뭐? 주당. 아이가 나오지 말을 아이가 세상에 벌써 천륜의 인연을 자꾸 나와서 이 살을 하나 또 맞았어. 그 다음에 부정. 21일을 안 가렸는데 벌써 사진을 찍어서 돌리는가 동시에 21일 안에 부정을 같이 탔어. 그럼 이 세 가지가 가지고 있다가 어떻게 김씨, 이씨의 그 요 애기까지 셋이서 똘똘 뭉쳐서 그 기운을 갖고 있다가 올 해오년하고 나하고 안 맞는 사람한테 화살이 딱 꽂혀갖고 어떻게 사람은요 사는 거하고 죽는 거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서. 뭐 지금 저처럼 <laughs> 목숨이 있으면 사는 거, 목숨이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그런 돌연사적인 일을 우리가 급살이라고 해요. 누구나 다 당할 수 있어요. 저도 문 열고 지금 나가다가 나도 당할 수가 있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엔 또 뭐가 있냐면 그 아이하고 부모하고 천륜살, 뭐냐, 부모 자식 간의 악연이야. 그 불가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천륜의 연법은 만겁이 돼야지만 천륜의 연법이라고. 그러면 만겁 동안에 가지고 있던 살이 천륜연법이 악업의 법으로다가 엮인 거야. 그러면 얘는 세 개가 아니라 네 개를 갖고 나왔어. 그러니까 그걸 누가 부모 중에 부가 됐던 뭐가 됐던 누군가는 그런 피해를 당한다라는 얘기예요. 혼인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상견례를 지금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근데 희한한 얘기 해드릴까요? 혼인 주당살은요, 언제 내가 결혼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어떻게 판단을 하시면 되냐. 내가 장가를 갔어. 내가 시집을 갔어. 결혼을 한 기준점으로다가요, 여자가 잘 들어왔다는 거는 뭘로다가 보시냐면은 3개월 보시면 돼. 3개월 동안에 집안에 갑자기 좋은 경사가 나거나 좋은 일이 끊이지 않으면 내 집안의 손, 내 대를 이어준 손이 잘 들어왔다라는 얘기야. 근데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가면서 며느리 손이 들어왔는데 얘가 오면서부터 누가 아픈 사람이 생긴다거나 뭐 사기를 당한다거나 집안에 계속 우환이, 형제들끼리 계속 싸운다거나 생각지도 않은 우환이 많이 들었다. 그러면 그 결혼은 주당을 벌써 맞으신 거야, 혼이. 근데 요 3개월 안에 그런 진단이 나오는데 요게 언제까지? 불가사의에게 큰 일이 닥치는 건요, 3년 아니면 정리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결혼들 하시면은 1년 살아보고 2년 살아보고 3년 살다가 요즘들 많이 이혼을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3년을 못 넘기는 이유가 이런 살작용들이 다 이혼하는 건 좋아요. 근데 사별은 하면 안 되고 내가 그런 일을 당하면 안 되고 그런 사람들로다가 인해서 나한테 그런 피해를 끼친다라고 하면 안 되니까 신중하게 잘 따져보세요. 그래서 궁합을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겉궁합이 잘 맞고 속궁합이 잘 맞으면요, 이런 일이 있어도 비껴서 가. 내가 아니라 타인으로다가 있잖아요. 혼인 우습게 생각하지 말으시고 아이 놓는 거 삼신 우습게 생각하지 말으시고 누구나 다 맞을 수 있는 살들이시니까 살면서 일어날 수 있으시니까 체크들 좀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